네, 안녕하십니까. 2026학년도 경찰대학 입학시험 국어문제 중에서 고전시가가 나와 있는 지문 같이 읽어보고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가작품은요, 가사작품 작자미상의 덴동어미 화전가고요. 나작품은 사설시조입니다. 역시 작자미상인데요. 이 가작품 덴동어미 화전가는 2017학년도 10월달 고3 학력평가 문제에 출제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만 그때 나온 지문하고 이 지문하고 겹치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만큼 상당히 전체 내용은 길다는 얘기고요. 나작품도 은근 재밌는 표현으로 유명한 작품인 것 같긴 합니다만 최근 출제 이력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가작품의 길잡이 역할을 할 수 있는 보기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이 바로 가작품의 길잡이 역할을 할 수 있는 보기고요. 여기서 아마 나작품은 그냥 읽고 금방 이해를 할 수 있다고 생각돼서인지 나작품에 대한 보기는 없습니다. 하여튼 가작품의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9번 보기 보겠습니다. 화전가는 여성들이 1년에 한 차례 화전놀이, 그러니까 꽃을 가지고 전 부쳐 먹는 그런 거죠. 화전놀이를 계기로 놀이 현장에서 부르면서 놀이가 끝난 후 화전놀이 양상과 감회를 기록한 작품들을 통칭한다. 일반적으로 화전가에는 화전놀이의 권유와 준비, 참여, 놀이 장면, 순차적인 화전놀이 과정과 함께 여성들의 고단한 인생살이나 신세한탄, 풍월놀이 등이 담겨있다. 또한 화전놀이를 통해 반복적으로 향유되고 전승되면서 여성 인물과 그 사연이 더해지기도 한다. 이러한 특징은 조선 후기에 창작된 덴동어미 화전가에도 나타난다. 그래서 좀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사연 있는 사람이 덴동어미 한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여튼 이러한 특징은 조선 후기에 방금 했고요. 이 작품은 전형적인 화전가의 구조 안에 덴동어미 일생담을 담은 액자식 구성을 취한다는 점에서도 특징이다. 그렇게 일단 충분히 길잡이 역할을 읽어봤고요. 이제 가 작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가에 대한 보기가 또 10번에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10번에도 가에 대한 보기가 나와 있긴 합니다만 딱 한눈에 봐도 이건 뭐 이 작품 이해하는 길잡이와는 관계가 없고 그냥 문학 일반론에 그냥 그친 것 같으니까 요건 그냥 지문 다 읽고 10번 문제를 풀 때 그냥 쓱 한번 읽어봐도 충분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 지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줄입니다. 요런 년에 팔자 있나. 사실 요 앞에도 굉장히 많은 부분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요런 년에 팔자 있나, 깜짝 사이에 영감 죽어. 자, 일단 이 첫 줄부터가 당연히 이 덴동어미가 신세 한탄을 하는 부분으로 시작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깜짝 사이에 영감 죽어, 삼원 구백이 불꽃되어 불뒤 같이 동행하여, 결국 이 남편께서 불에 타서 참 이렇게 불행하게 죽었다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동행하여 아주 펄펄 날아가고 귀한 아들도 불에 대어서 죽는다고 소리치네. 아, 근데 다행히 아들은 죽진 않았습니다만 상당히 화상을 심하게 입은 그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옛날에는 화상 치료에 대한 의술이 발달되지 않았을 텐데 이 어린아이가 얼마나 참 많이 아프고 고통스러웠고 그걸 지켜보는 엄마 마음은 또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하여튼 그런 얘기가 처음부터 나오고요. 자, 여기서 참고로요. 여기서 이 불에 타서 죽었다고 하는 덴동어미 남편은 벌써 네 번째 남편입니다. 특히 조첨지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물론 뒤에 조첨지가 나옵니다. 근데 혹시 뒤에 가서 잘못 이해하면은 이 불에 타서 죽은 남편 다음에 또 결혼해가지고 새 남편이 조첨지가 아닌가 그렇게 오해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바로 뒤에 나오는 조첨지가 이렇게 불에 타서 죽은 영감인데요. 하여튼 이 조첨지가 아마 좀 나이가 많아서 이 덴동어미하고 결혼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50살이 넘어서 이 덴동이 아들을 낳아서 진짜 애지중지 끔찍히 아꼈는데 이렇게 본인은 죽고 또 그렇게 어렵게 살아남은 아들도 아주 화상 입어서 고통스럽고 그런 상황입니다. 자, 하여튼 지금 덴동이가 화상을 심하게 입은 상황이고, 그래서 이 덴동이라고 하는 게 옛날식으로 뭐 아마 본명이라기보다는 이렇게 화상 상처 입어가지고 불에 댄 상처 입고 또 장애가 남은 그런 아이를 가리켜서 덴동이라고 불렀다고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소리치면서 엉아엉아 우는 소리, 이내 창자가 끊어진다. 세상사가 귀찮아서 이웃집에 가 누웠으니 덴동이를 안고 와서 가슴을 헤치고 젖물리며 지성으로 하는 말이야. 그 이웃집은 아주머니께서 상당히 훌륭하신 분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웃집 이 사람이 지성으로 하는 말이부터 이제 여기서부터는 화자가 바뀝니다. 그래서 이웃집 아주머니께서, 물론 뒤에 가보면은 바로 그분을 가리켜가지고 여기 뒤에 그 댁내라고 나옵니다만 아직까지는 그 댁내라는 표현이 안 나오니까 그냥 이웃집 아주머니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부터 이웃집 아주머니가 덴동어미한테 하는 말입니다. 어린 나이 젖먹이게 이 사람아 정신 차려. 어린 나이 젖먹이게 우는 거덕 못 보겠네. 일어나서 젖먹이게 하면서 이렇게 위로를 해주고 그래도 아이라도 살려야 되지 않겠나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여기서 또 화자가 바뀝니다. 자, 나도 아주 죽으려네. 그 어린 것이 살겠는가. 여기서 어린 것 얘기하면서 나니까 여기서 이제 나는 덴동어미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니까 바로 위에서 두 줄 위에 이 사람아는 즉 그 청자인 덴동어미고, 두 줄 아래의 여기 나는 또 화자인 덴동어미고, 이렇게 화자하고 청자가 서로 바뀌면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구조를 잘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덴동어미의 말입니다. 나도 아주 죽으려네. 그 어린 것이 살겠는가. 그 고통을 어찌 보나. 아주 죽어 모르려네. 그 다음에 이제 불에 댄다고 다 죽는가 하니까 벌써 딱 뉘앙스 보다가 틀어지지 않습니까? 역시 위로하는 말이 나오니까 아까 전에 있었던 이웃집 뒤에 나오는 표현대로 하면은 그 댁내가 되겠습니다. 다시 이제 덴동어미를 달래고 그런 얘기가 나오겠습니다. 불에 댄다고 다 죽는가? 불에 댄 이 허다하지. 그 어미라야 살려내지. 다른 이는 못 살리네. 자네 한번 죽어버리면 살 아이라도 안 죽겠나. 자, 또 여기서 이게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네 죽고 아이 죽으면 조첨지는 아주 죽네. 그러니까 아까 영감이 먼저 불에 타서 죽었다고 그러는데 여기서 조첨지라는 새로운 남성 인물이 나오니까 그러면 금방 또 재혼했나 그렇게 착각할 수 있는데요. 그것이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아이가 죽으면 조첨지는 아주 죽네라고 하는 건 조첨지 본인은 일단 목숨은 죽었지만 그래도 이 아들이 있으니까 계속 대를 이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아이마저 쭉 죽어버리고 나면은 대가 끊어져 버린다. 그런 뜻으로 조첨지 아주 죽네 그런 표현을 쓴 겁니다. 뭐 결코 이 조첨지가 여기 첫 줄에 나오는 불에 타서 죽은 영감 이후에 재혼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 그 뜻이고요. 그 다음 살아날 아이가 죽게 되면 그도 또한 할 일인가. 조첨지를 생각하던 일어나서 아이 살리게 어린 것만 살게 되면 조첨지 사뭇 안 죽었는데 바로 그 얘기가 이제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아이가 살게 되면 조첨지가 비록 본인은 죽었지만 이 아이 댄동이를 통해 가지고 대를 이어갈 수 있으니까 그 뜻에서 이렇게 아이 이 어린 것만 살게 되면 조첨지 사뭇 안 죽었는데 그런 뜻으로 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지금 조첨지는 죽은 남편이라고 하는 거, 첫 줄에 나와 있는 죽은 남편하고 조첨지라고 하는 거 결국 동일인이 아니라고 착각하면 안 되고요. 동일인이고요. 다만 이 뜻은 그래도 아이가 살아야지만 대를 이어갈 수 있다 그런 뜻으로 위로하면서 지금 힘을 주는 이웃집 아주머니 말씀이고요. 이었고요. 바로 이제 그 이웃집 아주머니를 그댁네라고 가리키면서 네모가 쳐져 있습니다. 아마 이 얘기가 그 이제 나중에 7번 문제 가서 화자들 얘기할 때 그렇게 그 댁네라고 표현하면서 선지들이 나와 있겠습니다. 자, 그 댁네 말을 옳게 듣고 마지못해 일어나 앉아 약치리하며 젖먹이니 3, 4상 만에 나았으나 결국 이제 아이는 다행히 나았는데 이제 상당히 신체 장애가 남게 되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살았다고 할 것 없네 갖은 병신이 되었구나 하면서 하여튼 겨우 댄동이 살았고요. 이제 그 다음 중약이 이어지고 다른 사람 얘기가 나오는데 이렇게 처음만 딱 보면 이게 누가 하는 말인가 가늠이 안 됩니다. 하여튼 읽어보겠습니다. 마음 심자가 제일이라. 단단하게 마음 잡으면 꽃은 절로 피는 거요. 새는 여사 우는 거요. 달은 매양 밝은 거요. 바람은 일상 부는 거라. 그러니까 마음만 잘 잡으면 그냥 세상 일은 알아서 잘 흘러간다 그런 뜻이고요. 마음만 여사 태평하면 여사로 보고 여사로 듣지 보고 듣고 여사하면 고생될 일 별로 없소. 앉아 울던 청춘과부 크게 활짝 깨달아서. 자, 그럼 여기서 이 중약 아랫부분은 청자는 청춘과부일 테고 바로 이 화자는 즉 청춘과부를 이렇게 위로하는 사람은 덴동어미라고 하는 거 금방 그 다음 줄 보면 알 수가 있겠습니다. 청춘과부 크게 활짝 깨달아서 그 다음 줄 덴동어미 말 들으니 바로 그러니까 이 중약 아랫부분은 화자가 덴동어미고 청자는 이 청춘과부라고 하여튼 이 지문상에서 새로운 등장인물이 되겠습니다. 자, 하여튼 이 여기 중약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덴동어미가 참 거의 뭐 자기도 더 이상 살 의욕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다가 또 어떻게 힐링이 되었는지 중약 이후부터는 이제 다른 사람을 위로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지문에는 안 나오지만요, 이 덴동어미가 청춘과부한테 이제 자기 그 이렇게 막 세 번 네 번씩 결혼하고 남편들 다 죽고 그런 얘기 들려주면서 이 청춘과부한테 굳이 재가하지 말라고, 즉 재혼하지 말라고 그렇게 권유하는 내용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하여튼 그 얘기는 하여튼 나오지 않습니다만 일단 여기 덴동어미가 청춘과부한테 그 위안을 주는 말하는 그런 장면이고요. 자, 그래서 이제 청춘과부가 말 듣고서 힐링이 됩니다. 말씀마다 개개 올래 이내 수심 풀어내어 이리저리 붙여보세요. 즉 화전 붙이자 그런 얘기고요. 이팔청춘 이내 마음 봄춘자로 붙여두고, 꽃다운 이내 얼굴 꽃화자로 붙여두고, 그다음 꽃화자로 붙여두고, 술술 나는 긴 한숨은 봄바람에 붙여두고, 밤이나 낮이나 숱한 수심 물로 씻어볼까, 천만 겹이나 쌓인 서름 웃음 끝에 하나 없네. 다 서름이 날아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굽이굽이 깊은 서름 그 말끝에 술술 풀려 삼동설한 쌓인 눈이 봄춘자 만나 슬슬 녹네 하면서 이렇게 덴동어미 말을 듣고 청춘 과부의 시름이 다 이렇게 치유가 되고 힐링이 되고 그렇게 일단 지문은 끝맺고 있습니다. 자, 일단 그래서 가를 가지고 풀 수 있는 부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첫 번째 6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제 먼저 가만 가지고 풀 수 있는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가는요, 현재의 처지에 대한 화자의 고독한 심사를 드러내고 있다고 하는데, 자, 이 가에서 고독할 만하고 한 사람은 바로 청춘과부를 들 수 있겠죠. 덴동어미는 그래도 아들이 있고, 그리고 또 고독하다는 얘기는 안 했습니다. 다만 처음에 삶의 의욕이 없을 뿐이죠. 또 이웃집 아주머니께서도 고독한지 아닌지 알 수가 없고, 하여튼 고독할 만한 사람은 지금 청춘과부밖에 없는데요. 이 청춘과부가 덴동어미의 위안을 주는 말을 듣고 근심이 풀리지 않습니까? 네. 근심이 풀리기 때문에 청춘과부 역시 고독한 심사가 있을 리가 없습니다. 다 고독하거나 그런 서름이 풀렸습니다. 그래서 1번 땡이 되겠고요. 그 다음 선지 4번을 가서 보겠습니다. 나는요, 아니, 가는 모두 이상과 현실 사이 괴리에 대한 냉소적 태도, 뭐 이런 괴리, 냉소 이런 거 없습니다. 또 선지 5번입니다. 가는 과거 순간들의 그리움, 자, 과거 순간 그리움 얘기한 것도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 나를 봐야지만 정답을 찾을 수 있겠네요. 그 다음 7번 등장인물에 대한 한번 청자 화자에 대한 얘기하는 것이죠. 이제 적절하지 않은 것은입니다. 먼저 선지 1번입니다. 가의 덴동어미는 화재로 덴동이를 잃은 후에 남편은 조첨지마저 잃게 되는구나. 이것은 딱 금방 정답이 나왔네요. 덴동이는 아직 안 죽었고 결국 죽을 뻔 하다가 그래도 이 이웃집 아주머니의 위안을 듣고 엄마 덴동어미가 잘 치료를 해가지고 일단 살아났습니다. 물론 장애는 좀 남았지만 덴동이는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남편인 조첨지가 먼저 죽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지문 읽으면서 말씀드렸다시피 맨 첫 줄에 나오는 영감하고 조첨지하고 동일 인물입니다. 네, 하여튼 조첨지가 먼저 죽었습니다. 네, 조첨지가 먼저 죽고 또 덴동이는 죽지 않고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선지 1번 가장 확실하게 답 나오니까 나머지는 볼 필요가 없겠는데, 그래도 한번 가볍게 나머지 선지 보겠습니다. 선지 2번입니다. 가의 그 댁내는 덴동어미를 위로하고 삶의 의지 부여하고, 그렇습니다. 덴동이라도 살아야지 남편 조첨지가 대를 이어가서 계속 그래도 완전히 죽지는 않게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위로하면서 삶의 의지를 부여했고요. 선지 3번입니다. 가의 덴동어미는 힘든 상황을 극복하면서 모든 일이 마음먹게 달렸다고 생각하는군. 바로 그런 얘기를 누구한테 말해줍니까? 청춘 과부한테 이런 얘기를 했죠. 네.
3번도 맞고요. 다음 선지 4번입니다. 가야의 청춘과부는 덴동어미로 인해, 바로 그렇죠. 이 선지 3번 같이 이렇게 덴동어미가 해주는 위안의 말로 인해서 자신의 삶에 대해 긍정적인 자세를 갖게 되었습니다. 4번도 맞고요. 선지 5번 이따가 나를 본 다음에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8번을 갑니다. 가의 표현상 특징입니다. 선지 1번 공간의 묘사를 통해 주제의식. 자, 공간 묘사 나온 적이 없었고요. 선지 2번이 또 그대로 답이 확실합니다. 대화 형식을 통해서, 즉 뭐 덴동어미하고 이웃집 그댁네, 또 덴동어미하고 청춘과부, 이렇게 대화 형식을 통해서 인물들 사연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가장 적절한 거 찾았고 나머지는 뭐 볼 필요도 없겠는데 가볍게 보겠습니다. 자, 일단 선지 3번을 보면은 선경후정의 선경후정, 그러니까 먼저 경치 얘기하고 뭐 거기에 대한 감상 정서 얘기하고 그런 거 없고요. 선지 4번입니다. 색채 이미지를 통해 대상에 대한 감정을 드러내고 있다는데, 글쎄요. 자, 일단 색채 이미지가 나왔다고 볼 수 있는 거는 뭐 일단 앞부분에 불꽃이 있고요. 네, 빨간색 이미지가 있죠. 불꽃이 있고 맨 마지막 부분에 가서 삼동설한 쌓인 눈, 그런 그 화이트 이미지가 있긴 있습니다. 근데 색채 이미지가 나와 있긴 합니다만 그걸 통해 가지고 대상에 대한 감정, 즉 불꽃에 대해서 이렇게 내 남편을 죽게 만든 불, 뭐 그 다음에 또 삼동설한 쌓인 눈, 거기에 대해서 감정을 드러내고 있다. 그렇다고 볼 수가 없겠죠. 근데 애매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워낙 답이 2번이 확실하게 적절한 걸 정답 찾았기 때문에 4는 그냥 가볍게 아, 아니구나 하고 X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또 선지 5번 상승적 이미지를 통해 대상의 변화 과정을 표현하고 있다 하는데, 글쎄요. 상승적 이미지라고 할 수 있는 게 굳이 찾자면 앞에 이게 있네요. 그러니까 자기 남편이 불타 죽은 얘기하면서 아주 펄펄 날아가고, 아주 펄펄 날아가고가 상승적 이미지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만, 뭐 그것만 가지고 그 대상의 변화 과정을 표현한다, 그것 그렇게 볼 수도 없겠습니다. 그러니까 선지 2번이 가장 확실하게 적절한 것이기 때문에 나머지 다 간단하게 아닌 것이라고 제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보기가 나왔던 9번을 보겠습니다. 자, 9번 보기를 통해 가를 이해할 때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입니다. 선지 1번입니다. 여성들이 화전놀이를 하면서 불렀을 작품. 이건 뭐 제목 자체로 당연한 거고요. 선지 2번 주로 여성의 고단한 인생살이를 담아낸 작품이, 이것도 당연히 지문으로 보나 보기로 보나 당연한 얘기고요. 선지 3번 제시되지 않은 부분에는 화전놀이 양상이 담겨 있군. 이것도 맞겠죠. 그 다음 선지 4번 화전가의 형식에 개인의 사연을 내화로 삽입한 작품이겠군. 당연히 그래서 아까 이렇게 덴동어미 같은 개인의 사연을 내화로 해서 액자식 구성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액자식이라고 아까 이미 보기에 주어졌고요. 그럼 답은 5번이겠습니다. 자, 화전놀이에 참여한 여성들의 사연을 덴동어미가 종합해서 부른 작품이겠군. 자, 여기 아까 보기에 이런 화전놀이, 화전과 이런 것들이 구전되면서 다른 사람들 사연이 보태지기도 한다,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만, 여기서 나온 뭐 예를 들어서 덴동어미라든가 청춘과부 이런 사람들 사연을 덴동어미가 종합해서 부른다, 뭐 그렇게 보기는 어렵겠죠. 왜냐하면 이 화전놀이에 참여한 사람들이 덴동어미하고 청춘과부만 있겠습니까? 여기 안 나올 뿐이지 딴 사람들 많겠죠. 그래서 결국 여기 나와 있는 사연이라고 하면은 덴동어미하고 청춘과부 고작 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자기 얘기 말고 덴동어미가 고작 청춘과부 얘기를 한 사람 더해서 이렇게 부른 거 가지고 덴동어미가 이 참여 여성들 사연을 종합했다고 말하기 좀 그렇죠. 그래서 선지 5번이 적절하지 않은 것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답은 적절하지 않은 거, 워낙 나머지 1, 2, 3, 4번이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선지 5번 적절하지 않은 거 답으로 확정 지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덴동어미 말고 뭐 한 사람 더 보태자면은 청춘가부 사연도 있긴 합니다만, 하여튼 그 외에도 여기 화전놀이에 참여한 여성들 많지 않겠습니까? 다 그 사람들 모든 사연들을 다 덴동어미가 종합한 것은 아니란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까 문학 이론 보기가 나와있던 10번을 가서 보겠습니다. 네, 10번 가장 적절한 걸 찾는 것입니다. 문학은 인간과 인간을 둘러싼 세계를 탐구하고 그 속에서 발견한 가치를 표현하는 언어 예술이다. 문학은 인간과 세계를 발견하고 탐구하게 하는 인식적 기능, 가치를 탐색하며 삶의 의미를 성찰하게 하는 윤리적 기능, 문학을 통해 정서를 경험하고 즐거움을 향유하게 하는 심미적 기능, 문학에 참여하는 작자와 독자의 내적 상처를 치유하게 하는 치유적 기능을 갖는다 하는데, 뭐 특별한 의미 없고요. 그냥 작품하고 선지하고 각각 대응시켜서 읽어보면서 답을 찾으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선지 1번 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언어 유희로 상황을 희화화하여 작품 감상의 즐거움을 느끼게 한다. 자, 처음에 신세 한탄부터 시작하지 않습니까? 네, 신세 한탄부터 시작하는 그런 작품이고, 또 서로 자기 사연을 또 좀 아픈 사연 얘기하면서 또 위로해주고 그런 내용이 있지. 그렇게 뭐 말장난하고 그래서 희화하고 그래서 뭐 이런 사람한테 즐거움 주고 그런 것은 아니죠. 이제 1번 땡이고요. 선지 2번 이 작품은 위선적 인간관계를 통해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탐구. 일단 위선 뭐 그런 거 나오지 않았습니다. 선지 3번 이 작품은 효에 대한 유교 이념을 강조하여 어쩌고 하는데 효 유교 이념 그런 것도 나오지 않았고요. 선지 4번 이 작품은 창작 당시 계층 간 갈등 구조. 뭐 여기 나와 있는 사람들 신분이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이렇게 위아래 그렇게 그 신분 간에 그런 얘기도 나와 있지도 않고 또 갈등 구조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어느 모로보다 땡이고요. 선지 5번을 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상실을 겪었던 화자, 맞죠? 덴동어미 같은 사람, 상실을 겪었던 화자의 삶에 공감하며 독자가 자신의 내적 상처를 치유하게 하는 거, 요거 맞겠습니다. 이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물론 지문에는 안 나옵니다만, 이렇게 네 번째 남편까지 죽고 이렇게 아들은 또 화상 입어가지고 장애가 남고, 저런 사람도 저렇게 기운 내서 살아갔는데 뭐 나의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런 사람으로 하여금 나도 기운 내서 열심히 살아야지. 그렇게 자기 내적 상처를 치유하게 하는 기능이 있겠죠. 그래서 선지 5번을 적절한 것으로 확정 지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의 뭐 가에 대한 문제네요. 이제 나에 대한 거 간단히 지문 읽어보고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네, 나 작품 보면 정말 사설시조답게 뭐 초장도 물론 길고, 물론 당연히 중장도 당연히 길고, 또 계속 열거가 계속 이어지고, 또 종장도 좀 글자 수가 많죠. 하여튼 읽어보겠습니다. 초장부터 나무도 바위 돌도 없는 산에, 그러니까 나무도 없고 바위도 없고 돌도 없고 거의 뭐 황무지 같은 그런 산이네요. 자, 하여튼 그런 산에 매에 쫓긴 까투리 안과, 자, 이 까투리 자기 천적인 매한테 쫓기는데 전혀 숨을 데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곧 이제 죽었구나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까투리 안, 그 속마음하고 또 이제 중장입니다. 대천 바다 한가운데, 큰 바다 한가운데 일천석 실은 배에 아주 큰, 아주 곡식을 많이 실어서 굉장히 무겁겠네요. 근데 그런 배에 노도 잃고 닻도 잃고 돛줄도 끊고 돛대도 꺾이고 키도 빠지고 바람 불어 물결치고 안개 뒤섞여 잦아진 달에 갈 길은 천리만리 남았는데 사면이 검어 어둑저물어 천지적막 산운 파도 치는데 수적, 해적이죠. 자, 이렇게 해적한테 이렇게 쌀 잔뜩 실은 배가 이렇게 있으면 뭐 다 뺏기겠죠. 자, 그런 그 상황에 도사공의 안과, 즉 이런 배를 모는 도사공의 속마음과 이제 결국 자기 마음하고 비교하는 이야기가 종장에 나오겠습니다. 여기서 참고로 이렇게 바다 한가운데 진짜 뭐 노도 잃고 닻도 잃고 막 바람 많이 불고, 즉 그리고 사방이 어둡고 바로 이런 상황, 완전히 진짜 고립되고 누구 하나 도와줄 사람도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상황을 네 글자로 가리킨다면 고립무원이라고 그렇게 말하여지게 되겠습니다. 자, 하여튼 이런 맨 처음 초장은 까투리의 속마음이 나왔고, 그다음 중장은 도사공의 속마음이 나왔는데 이제 종장을 보겠습니다. 바로 화자가 등장하죠. 엊그제 임 여인 내 아니야 어디다 견주어 보려. 자, 그럼 뭐겠습니까? 이 까투리 속마음하고 도사공 속마음하고 내 속마음 중에서 자, 누가 가장 마음이 괴롭던 얘기인가요? 화자의 속마음이 가장 최상급으로 괴롭다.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장황하게 초장, 중장 썼습니다. 그래서 이 화자의 정서만 이해하면 뭐 충분히 문제 풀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뭐 길잡이 역할을 할 수 있는 보기도 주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를 가지고 풀 수 있는 남은 문제들 먼저 6번을 가서 보겠습니다. 네, 6번 아직 가만 가지고는 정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선지 2번을 보겠습니다. 나는 이별의 상황에 대한 화자의 참담한 심정을 드러내고 있다. 이별 맞죠? 바로 종장에 엊그제 임 여있다고 했습니다. 엊그제 임을 여의했습니다. 그러니까 화자의 참담한 심정이 이렇게 정말 극한 상황에 있는 까투리라든지 도사공 그런 속마음보다 안 마음보다 자기가 더 괴롭고 참담하다. 그렇게 거의 최상급으로 비유를 하고 있는 그런 심정 드러내고 있죠. 그래서 선지 2번 가장 적절한 거 답 금방 찾았습니다. 그 다음 선지 3번입니다. 나는 현실에서 도피하려는 심리와 그에 대한 자책자, 모든 건 내 탓이야. 그런 거 자책 없습니다. 또 선지 4번, 아까 이미 가에서 땡이긴 합니다만 나는 이상과 현실 사이의 괴리에 대한 냉소적 태도, 괴리 냉소 역시 나도 없겠습니다. 네, 그 다음 선지 5번, 나는 현재 마주한 대상에 대한 그리움. 자, 근데 님은 벌써 엊그제 떠나고 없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마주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님을 그리워하는 것은 맞다고 볼 수가 있겠지만, 물론 뭐 직접적으로 그리움 정서를 드러낸 것은 아닙니다만, 일단 그리움은 약간 애매하다 칠 수 있겠지만, 현재 지금 화자가 지금 누구를 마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역시 나도 땡. 그 답은 2번 가장 적절한 거 확실하고요. 그 다음 선지 7번을 보겠습니다. 적절하지 않은 거 1번 답 찾긴 했습니다만, 나에 해당되는 게 지금 5번이 남았군요. 나의 내는 즉 종장에 나와 있죠. 화자는 자신의 마음을 까투리나 도사공의 마음과 대비하여 생각하면, 그러면서 가장 최상급으로 자기 마음이 제일 괴롭고 참담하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선지 5번도 적당하고 역시 답 1번 확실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나만 가지고 풀 수 있는 거는 겨우 선지 몇 개밖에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경찰대학 입학시험 국어 중에서 고전시가 같이 읽어보고 풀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